자, 안녕하세요. 도전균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스킬을 좀 바꿔주겠습니다. 스킬을 1번이 탈골, 2번이 복제물, 그리고 여기 좌클릭에 뼈세기, 우클릭에 해골, 마법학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뼈세기인데 요거는 이제 강제정지 키를 누르고 뼈세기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이제 좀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강제정지 키 플러스 뼈세기. 그리고 요걸 하면은 정수가 차게 됩니다. 두 번째는 마법학자입니다. 마법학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이템 때문에 한 번 소환하면은 한 마리 소환하게 됩니다. 특이점 때문에 정수를 한 번에 다 소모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너무 바닥에 있을 때 소환하면 좀 약하고 절반 정도 찼을 때, 절반 이상 찼을 때 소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뼈갑옷인데 누르게 되면은 여기 기절이 걸리고 그리고 피해 감소가 들어갑니다. 하지만 이제 몹 근처에 있을 때 사용해야지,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에 스택을 못 가져가기 때문에 꼭 몹 옆에 있을 때 한 번씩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은 복제물인데 복제물을 사용한 후에 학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학자가 두 마리 나오게 됩니다. 근데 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15초 뒤에 사라져 가지고 중간에 이제 정예 같은 걸 만났을 때 한 번씩 사용해 주면 됩니다. 자, 다음은 저주인데 저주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있으면 몹 많은 곳에 한 번씩 사용해 주면 됩니다. 여유가 없으면 굳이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다음은 포식인데 포식 같은 경우에는 오라라 가지고 시체가 있으면은 그 시체 옆에 이렇게 지나가야지 시체가 먹어지고 정수가 찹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죽으면은 시체가 생기잖아요. 그럼 이렇게 지나가갖고 이렇게 먹어줘야 돼요. 요 오라 범위 안에 닿게 해서 움직여줘야지 시체가 먹어지면서 이렇게 정수가 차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입구 들어가면은 일단 몹을 만나면은 복제물 하나 뽑고요. 그 다음에 학자를 뽑습니다. 그리고 몹 좀 많은 데서 탈골 한번 눌러주고요. 이렇게 시체를 먹어줍니다. 그리고 뼈세기를 강제정지키 눌러가지고 사용해줍니다. 이렇게 여유되면은 이렇게 저주 한번 걸어주시고요. 쭉 갑니다. 이제 여기서 죽을 수 있거든요. 뼈세기를 계속 눌러줍니다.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잡았고요. 시체를 이렇게 먹어주면서 반 정도 차면은 이렇게 학자를 써주시면 됩니다. 풀로 채워도 좋고요. 잡았고 쭉 갈게요. 복제물 누르게 되면은 학자가 두 마리씩 생겨가지고 조금 운영하는데 편합니다.
여기 신단 있거든요. 신단 먹어주고요. 가죠. 잡았고요. 여유되면 저주 한 번씩 걸어주시면 좋습니다. 맵이 좀 안 좋아가지고. 자, 넘어갈게요. 다음 층. 보막 먹고요. 3층이 좀 좋아요. 복생물 뽑아주시고, 요 조금만 더 밑에 내려가면 도관 있거든요. 도관 한번 먹을게요. 저주 거니까 좀 정수 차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요. 네, 저주를 거니까 정수가 좀 차는 것 같네요.
정수가 너무
요거 밑에 도관 있거든요. 도관 먹으러 가겠습니다. 저주를 거니까 정수가 좀 차는 것 같네요. 여유 되시면 꼭 걸어주세요. 도관 먹고. 몹을 잡게 되면은 그 메셔 줌시 때문에 쿨이 좀 잘 되거든요. 자, 다음 층으로
네 죽음이 다가와.
쭉 갈게요. 생각보다 좀 귀찮아요.
신하를 섬겨야.
학자 뽑아주시고요. 여기에서 끝내보죠.
나왔고 될라나? 저주 한번 끌어주고요. 조금 오버했네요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강제전기 키 누르고 이렇게 정수 부족할 때 이렇게 빼쓰기로 정수 채우고 난 다음에 학자를 뽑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겁니다. 이렇게 지체 있으면 이렇게 먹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정수가 조금씩 차거든요. 끝!